안녕하세요, 고양시민 여러분. 여러분의 안전지킴이 포돌이에요. 요즘 길을 가다 보면 흔히 전동 킥보드, 개인형 이동장치 많이 보시죠? 오늘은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자와 보행자가 함께 안전하게 길을 이용하는 방법을 이야기해볼까 해요. 특별히 고양시 덕양노인종합복지관 선배시민보행안전단이 재현해 주셨는데요. 그럼 함께 보실까요?
나도 한번 바라보고 시계 보고.
아유, 시간 없네. 빨리 가야 되겠네.
천천히 가요. 왜 이렇게 빨라 서둘러요.
아이,
어머나. 어머 어머 어떡해. 도와주세요. 두버지.
주차된 차량 옆을 지날 때는 주변을 살펴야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사고를 발견하게 된다면 꼭 경찰서에 신고해 주세요.
개인형 이동장치를 이용하다 사고가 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피해자를 구호하는 거예요. 만약 구호 조치를 하지 않으면 뺑소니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개인형 이동장치로 보도를 주행하거나 술을 마시고 운전하는 건 절대 안 돼요. 술을 마시고 전동 킥보드를 타면 음주운전으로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된답니다. 그러니까 보도 주행과 음주운전은 절대 금물입니다.
야, 참 산책하기 좋은 날씨네, 오늘.
예, 날씨가 한적하니 너무 좋네요.
글쎄 말이에요. 오랜만에 하니까 그냥 기분도 좋고 참 사이 좋네.
산책하기 참 좋네요. 예, 너무 좋네요.
네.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저 사람 뭐야, 저거?
속도를 줄이고 보행자에게 충분한 공간을 갖고 지나가셔요. 우리는 누구나 보행자예요. 보행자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운전해요.
보행 중 뒤에서 빠르게 다가오는 개인형 이동장치는 보행자에게 큰 위협이 될 수 있어요. 개인형 이동장치는 면허가 있어야 탈 수 있는데 특히 학생이라면 이종 원동기 면허가 필요하답니다.
면허 없이 타면 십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돼요. 그리고 두 명이 한 대에 같이 타면 사만 원의 범칙금, 안전모를 쓰지 않으면 이만 원의 과태료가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하세요.
늦었다 빨리 가야겠네.
위험하니까 천천히 가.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사고 날 뻔했잖아. 천천히 가. 어휴.
우리 나이가 되면 시력도 안 좋아지고 인지능력도 떨어져요. 차량을 운전한다면 횡단보도에서는 꼭 일시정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모두 함께 안전을 지켜요.
최근 이용률이 늘고 있는 개인형 이동장치는 보행자의 평균 속도보다 약 열아홉 배 빠른 속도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하답니다. 그리고 일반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꼭 내려서 끌고 가야 사고를 예방할 수 있어요. 만약 경찰관이 교통을 통제하는 상황에서 수신호를 무시하면 신호 위반으로 처벌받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지켜주세요.
근데 여기 어디라 그랬는데.
아, 여기.
응.
음.
꼴보기 싫겠지만 우리는 성숙한 시민의 모습을 보이자고요.
여러분, 개인형 이동장치를 올바르게 주차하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 개인형 이동장치는 주차구역이나 자전거 거치대 근처에 주차해야 돼요. 만약 그런 곳이 없다면 인도의 가장자리처럼 통행에 방해되지 않는 곳에 주차해야 한답니다.
그리고 절대 주차하면 안 되는 곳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 소화전, 교차로 모퉁이 주변 오 미터, 버스나 택시 승강장 십 미터 이내, 횡단보도 위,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 곳에는 절대 주차할 수 없답니다. 이런 곳에 주차하면 지자체에 의해 견인되거나 과태료를 물을 수 있어요. 참고로 덕양구에는 화정역과 원당역을 포함해서 여덟 곳의 개인형 이동장치 주차장이 있으니까 꼭 주차장을 이용해 주세요. 지금까지 개인형 이동장치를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작은 실천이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큰 힘이 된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안전한 교통문화를 만들어가요. 교통규칙을 지키는 게 바로 첫걸음입니다. 다음에도 더 안전한 길에서 만나요. 함께 만들어요. 모두가 안전한 개인형 이동장치 문화.